아슬라무 알레이쿰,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스마입니다. 오늘은 이슬람이 오기 전 옛 사회에서의 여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람이 오기 전 먼 옛날의 역사를 조심스레 보면 로마, 페르시아, 그리스, 중국, 한국, 모든 아시아와 유럽 등의 사회 속에서 사실 여성이라는 존재는 큰 의미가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에서 여성이 권리를 갖는 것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대에는 여성을 매매하고 그녀가 축복받은 존재임에도 재산을 상속받지 못하게 했습니다. 남성들은 여성을 자신들의 성적인 쾌락을 위해 다루고 이용한 후에 대부분 노예로 다루곤 했습니다. 우리는 권리 없는 여성을 다룬 이슬람 이전의 고대 사회를 이슬람 용어로 무지의 시대라고 일컫습니다. 전능하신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실에 대해 무지를 행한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이슬람이 오기 전 모든 고대 사회에서의 여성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람이 오기 전 아랍의 여성 사회의 모습은 불공평과 선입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성의 권위가 박탈당하고 여성의 재산을 탈취하고 여성에게 불합리한 이혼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여성은 남편이 죽은 후에 재혼을 하는 것이 불가능했으며 남성들의 성적인 욕망의 대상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븐 아바스가 말하길 이슬람 이전 사회에서는 만일 남자의 아버지나 여자의 아버지가 죽었다면 그녀는 그의 아버지의 아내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만일 그가 도주하는 여성을 감금하고자 하여 그녀를 붙잡았다면 여성이 돈을 지불해야 했거나 또는 그녀가 죽었더라도 여자의 재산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아타 이븐 라바가 말하길 무지의 시대에 만일 남편이 죽고 그의 아내가 남았다면 가족이 그녀의 아이가 자랄 때까지 그녀를 감금하였습니다. 알사디가 말하길 무지의 시대에 남편의 아버지나 아버지의 형제 또는 아들이 죽은 후에 죽은 이가 아내를 남겼을 경우 그의 아내를 재산으로서 상속받았으며 그 상속자는 신부지참금의 주인으로 더 큰 권리를 갖게 되고 만일 그녀 가족의 권리가 더 우위에 있는 경우 그녀가 가족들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런 무지의 시대 속에서 남성들은 그들의 모든 권리를 누리고 산 데 비해 여성들은 그러지 못한 불균형의 핍박 속에서 살았습니다. 남성은 여성의 지참금을 가져가기만 했습니다. 대한민국, 중국, 동아시아 쪽에서 살았던 한 사람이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우위라는 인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중국과 한국 사회에서 여성들은 남편에게 무릎을 꿇거나 부복하는 것이 남편에 대한 예의범절로 간주되었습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굉장히 기뻐하는 반면 여자아이가 태어나면 그들의 표정이 어두워지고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출산 후 아내의 심경은 그녀가 낳은 아이가 여아인지 남아인지에 따라 달라졌던 것입니다. 또한 여성이 보호자의 허락 없이 결혼하려고 하면 그 약혼을 무효로 하기도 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남성은 모든 권리를 가졌고 여성은 권리를 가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엔시클로피디아 브리타니카가 말하길 미혼의 여성은 아버지에 속하고 결혼 후에는 남편 가족하에 그들의 일원으로 호적이 올라간다. 그리고 남편의 부모님과 시댁 어르신들이 명령을 내리신다. 페르시아 사회에서 여성들의 모습에 대해 가장 잘 묘사한 책인 사산 왕조의 이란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의 저자가 말하길 페르시아 사람들은 여성은 모든 물품 또는 부동산, 경제력 등과 같은 합법적인 소유물이었으며 물을 구하고 사냥을 하고 목장을 관리하던 남자들 사이에서 여성은 일반적인 합법 소유물이었습니다. 훌륭한 학자였던 아부 알 하산 나드위가 말하길 1487년에 태어난 모싹이란 사람이 전하는 말에 따르면 돈과 여성에는 차이가 없으며 그렇기에 모즈닥의 삶에 있어서 여성과 돈을 구분 없이 동등하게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이맘 알 샤리타니가 말하길 모즈닥은 여성들과 돈을 소유물로 허락하였고 사람들이 물이나 불, 목초를 공유하는 것처럼 여성을 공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얻기 전에 사도 무함마드의 삶이라는 책에서 말하길 페르시아는 그들의 왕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으며 사람들은 그에 굴복하고 신성시하였습니다. 그 일은 곧 사람들을 동굴과 어둠으로 끌고 갔고 왕의 권력은 그가 소유한 사람들이었으며 딸이나 여자 형제와 결혼하는 등 모순된 것을 허락했습니다. 예를 들어 기원 후 5세기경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아자디그르는 그의 딸과 결혼하고 그녀를 살인했으며 기원 후 6세기경 페르시아 왕이었던 메르간 조비는 그의 여자 형제와 결혼했습니다. 이러한 결혼 방식은 페르시아에서 일반적이었습니다. 인도에서는 페르시아에서보다 여성에 대한 모욕이 더했습니다. 또한 인도는 이슬람이 오기 전 무지한 아랍 사회에서보다도 심각했습니다. 인도에서는 관습적으로 여성을 남성의 노예로 소유하였고 그들을 욕구와 욕망에 따라 여성을 대우했습니다. 훌륭한 학자였던 아부 알 하산 나드위가 말하길 인도 사회에서 여성은 노예로 간주되었으며 남성은 도박으로 그들의 아내를 잃기도 하였고 때로는 여성들에게 여러 남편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 한 여성의 남편이 죽었다면 그녀는 다시 결혼하지 못하였고 남편이 죽은 일은 여성에게 모욕과 명예훼손의 이유가 되어 남편 가족의 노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죽은 남편을 따라 죽기도 했는데 그것은 그들의 삶에 있어서 사회로부터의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고통을 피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성의 권리를 소유하던 아랍의 관습과 전통을 보면 우리는 그런 인식이 로마인들과 다를 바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슬람이 오기 전에 여성이라는 책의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 여성들은 재산 중 하나로 간주되었고 남성들이 결혼 상대로 구매를 했으며 사실 그들은 여성들을 그들의 소유물로서 이익을 쫓아 매매를 했다. 로마 여성들은 국가적 위치에 참여할 수 없었고 일반적인 일에도 참여할 수 없었다. 이것은 즉 그들은 그녀를 선생님으로서는 인정하지 않았다는 뜻이다. 남편이 죽으면 아들이나 남편의 형제 또는 남편 가족 중 남성이 그녀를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받았고 그녀를 재산으로 여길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성은 배우자의 죽음 이후 바로 남성의 가방 속에 들어있는 한 물건쯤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리스 여성의 모습은 로마나 다른 사회에서 나타난 여성의 모습과 조금 달랐습니다. 그리스에서는 여성을 불완전한 매개체로 간주하여 부모님께 항상 복종해야 하고 밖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여성의 삶에 있어서 아버지나 남자 형제나 삼촌에게 여성은 세 가지 주요한 기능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여성의 몸으로 남성을 즐겁게 하고 그의 욕망을 위해 바쳐졌습니다. 남성들에게 친절을 베풀며 남성을 위한 안락을 보장하고 남성의 몸을 돌보았습니다. 아이들을 낳고 키우며 남성들을 위한 노예였으며 남성의 부모님을 위한 노예였으며 이는 오직 남성이 더 높은 지위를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성은 그녀의 남편을 선택할 자유가 없었습니다. 부모님과 친척의 권리가 여성의 의견으로 받아들여졌고 여성의 의견은 가치가 없었으며 중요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슬람이 오기 전 아랍 사회 속에 있는 여성들, 로마와 그리스에 그려진 여성들의 모습에 대해 알아보았고, 우리는 이제 이러한 국가에서, 부족에서 여성들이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슬람이 오기 전 여성들을 재산으로 간주하여 팔았고, 남편의 죽음 이후에는 재산으로 상속받고 어떤 국가적 위치에도 참여할 수 없었던 그 모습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여성을 거래하는 것이 마치 여성에 대한 악의적인 거래가 아닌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의 커리큘럼으로 여겨진 것처럼 세 국가가 비슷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슬람이 오기 전 선조의 사회에서 그런 여성들의 모습이 서로 비슷했습니다. 그런 현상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남성에게 힘과 강인함, 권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남성들은 그들의 권리와 다른 사람들의 권리에 대한 플라시보를 넘어 그를 잉태하고 태내에서 9개월간 길러주신 어머니의 아들이었으며 출생의 근원이었으며 그를 위해 교육의 어려움과 그가 건강한 청년으로 자랄 때까지 길러준 어머니의 고마운 은혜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여성에 대한 무지는 여성을 위한 공동체를 다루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끝으로 여성은 어머니이며 선생님이며 인간의 공동체에 있어서 한 일원으로서의 자유와 권리를 가진 귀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슬라무 알레이쿰. 지금까지 아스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